오늘은 8월 6일 수요일입니다. 당신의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집중하십시오 라는 제목입니다. 당신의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집중하십시오. 네, 어제는 우리가 영혼 구원자의 그 삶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눴죠. 다른 사람의 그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보냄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은 그 영혼 구원자의 삶을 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 라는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로마서 11장 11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아멘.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네, 복음이 먼저 이스라엘에게, 유대인에게 먼저 갔죠. 그러나 그들이 그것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 이방인들의 구원을 보고 이스라엘이 시기를 해서 그들도 결국 그 구원받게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다 보면 당신의 메시지나 교회로의 초청을 적대시하거나 거절하는 사람들을 분명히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일이 혹여 생기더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들이 당신의 메시지와 초청을 거절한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집중하십시오. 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 말씀을 잘 받고 구원을 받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거절하는 사람도 있고 또 때로는 아주 완강하게 거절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상하거나 우리를 낙심하게 하는 그런 위축되게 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신경 쓰지 말아라. 메시지를 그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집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반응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떻게 대하셨는지 우리가 그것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왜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들 가운데 오셔서 왕국의 메시지를 전하셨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거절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1절은 말씀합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좌절하고 그냥 복음을 전하지 않으셨나요? 그렇지 않죠. 그분은 이방인들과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셨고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사람이 복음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유대인에게 먼저 복음이 왔지만 또 사마리아인에게 그리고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해서 정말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사도 바울에게도 똑같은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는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며 복음에 대적했습니다. 바울이 주님께 자신의 심령을 드렸을 때 많은 유대인은 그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한때 그들의 동료였지만 그가 그리스도인이 되자 그들은 바울을 거부했습니다. 바울은 즉시 주님께서 원래 그를 보내신 사람들인 그 이방인들에게로 눈을 돌렸습니다. 사도행전 26장 16절에서 18절을 읽어 보십시오. 네, 그 말씀을 읽어보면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사도행전 13장은 바울과 바나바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선교를 위해 노력한 내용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회당에서 환영을 받았지만 나중에는 그 질투심 많은 유대 지도자의 강한 반대에 직면했습니다. 그들의 거절에 대해서 바울과 바나바는 어떻게 했습니까? 위축되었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담대하게 그들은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네, 그들이 자처했던 일인 것이죠. 네, 이 말씀이 참고 성경에 있는데요. 제가 사도행전 13장 45절부터 46절을 다시 읽어드리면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메시지를 거부하는 사람이 당신의 영의 상태를 결정하거나 당신의 열정을 꺾도록 그렇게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그들을 위해 중보하고 또 기도하십시오. 그러나 그들의 거절이 당신의 복음에 대한 열정을 사라지게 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어느 날 그들도 믿고 도전받고 영감을 받을 것입니다. 또 내가 전했을 때 그들이 받지 않는다면 또 누군가가 가서 전했을 때 그들이 마음을 열고 그 전에 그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고 마음을 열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고, 그렇죠. 영혼 구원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니까. 하지만 우리는 전해야 될 그 역할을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정말 그런 어떤 반대나 거절이 우리의 마음을 상하도록, 그래서 우리의 열정, 그 복음, 그 영혼 구원의 그 열정과 그 불이 꺼지지 않도록 우리가 그렇게 잘 보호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유대인들이 이방인의 구원에 도전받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것이라고 말한 것과 같습니다. 집중하고 계속해서 손을 내밀고 복음의 능력을 믿으십시오. 아멘. 네, 집중하는데 누구에게 집중하느냐? 예, 그 메시지를 받아들인 사람들에게, 그 복음에 반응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집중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전하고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그들의 자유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잖아요. 네, 예수님이 전했을 때도 안 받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그렇게 함께 다녔는데도 예수님을 버리고 배반한 가룟 유다도 있었고, 또 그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육신으로 봤기 때문에 받지 않았죠. 믿지 않는 것을 이상히 여기셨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선택의 자유가 있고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그 결과를 그들이 먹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응하는 사람들에게 집중하고 또 혹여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거절을 당할 때에 그 거절이 우리를 낙심시키거나 우리의 심령을 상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믿음의 방패를 들고 오히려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야 하겠습니다. 참고 성경에 마태복음 10장 5절에서 15절 말씀이 있습니다. 좀 길지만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니라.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시선을 고정하고 복음으로 계속 손을 내밉니다. 복음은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능력으로 나는 많은 사람들을 의로 인도하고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합니다. 나는 참으로 세상의 빛입니다. 할렐루야. 아멘.